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월 삼 주차 시황 분석 및 주요 이슈 살펴보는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 주요 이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주요 이슈가 좀 있었죠. 일단 첫 번째로 주말에, 지난 주말에 워너크라이 랜섬웨어라고 해서 어, 피씨에 이제 악성 코드가 침입하여 파일을 암호화시키고 돈 내놓으면 이제 랜섬이죠. 어, 몸값 내놓으면 이제 풀어준다, 이런 식으로 해, 하는 랜섬웨어가 지금 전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자, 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이었기 때문에 피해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주말 동안에 대비를 잘해서 일단은 일단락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뭐 단기간에 랜섬웨어 퍼졌지만 일단은 일단락 되었고, 어, 향후에도 이제 이런 보안 이슈들이 계속 좀 튀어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랜섬웨어 같은 것들이 종류가 워낙 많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계속 주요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뭐 주말이었죠. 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뭐 아이씨비엠급이냐 어떠냐, 뭐 고도가 얼마나 나냐 말들이 많은데 이제 중국도 동참하는 유엔 안보리에서, 어, 추가 대북 제재를 지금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뭐 북한이 미사일 쏜 게 뭐 하루 이틀이 아니기 때문에 뭐 증시적인 측면에서는 큰 움직임은 없었고, 어, 아마 북한에 대한 제재 수위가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결국 중국도 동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했던 이슈입니다. 트럼프, 결국에 파격 행보를 보이던 트럼프 정권이 좀, 어, 흔들릴 가능성이 보입니다. 자, 미국 에프비아이죠. 에프비아이의 국장, 코미 국장을 이제 해임을 시켰는데, 요, 어, 에프비아이에서 이제 러시아와 트럼프와 트럼프 관련 측근들의 이제 비리 관계를 조사를 하고 있다는, 어, 소식에 트럼프가 결국 에프비아이 국장을 경질을 시키면서, 자, 이게 컸죠. 그러면서 이제 smoking gun이라고 뭐 주요 단서들이죠. 단서들이 또 튀어나오고 있고요. 자, 미국과 트럼프와 러시아의 이제, 어, 밀월 관계가 좀 밝혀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결국에는 특검이 되었습니다. 특검이 어, 출범했어요. 특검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이게 특검이 과연 이제 탄핵까지 갈 수 있을지 이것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국내도 탄핵이 있었는데, 대통령 탄핵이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뭐 취임한 지 몇 달 안 됐죠. 몇 달 안 됐는데 벌써 이제 탄핵 얘기 나오고 특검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자, 좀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뭐 계속 파격 행보 보였고, 어, 뭐 이슈는 됐었죠. 뭐, 어, 카더라 통신같이 좀 있었는데 결국에 증거들이 좀 단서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날 결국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뭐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뭐 그러면 이 퍼센트 내외 하루 만에 급락을 보였으나 일단은 단기적인 급락으로 좀 일단락 되는 것 같고, 자, 하지만 이 특검에서 이제 단서 계속 나오고, 만약에 만에 하나 이제 트럼프 탄핵이 좀 가시화 들어간다면, 탄핵이 될 가능성이 점점 보인다면 결국에 이제 미국 증시도 많이 흔들리게 되겠고, 미국 증시 흔들리면은 뭐 전 세계 증시들도 같이 흔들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특검이 시작되었고 뭐 탄핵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시간이 뭐 몇 달 소요되겠죠. 국내 같은 경우도 엄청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계속 이거 진행되면서 그럼 증시들 한 번씩 계속 악재, 이거 뭐 발목 잡을 것 같아요. 전 세계 글로벌 증시 지금 발목 잡을 만한 이슈로 보이고, 자, 그리고 이제 국내 문재인 정부 출범하면서 중국의 이제 사드 제재가 좀 일부 완화되려는 움직임 보이고 있어서 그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뭐 중국도 계속해서 뭐 이거 사드 때문에 한국 제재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 사드 이미 배치되고 있고 좀 새롭게 협상을 하던지 해야지, 무작정 뭐 제재한다고 지금 뭐 사드를 갑자기 철수시키거나, 철수를 시킨다는 게 그러니까 북한, 아, 중국의 제재 때문에 철수시킨다는 건 아니죠. 뭐 철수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재는, 어, 어, 사드 제재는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걸 완화되려는 움직임 좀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국제유가 결국 다시 오십 달러, 한 달여 만에 오십 달러까지 올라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국내 주식시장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뭐 이번 주도 아주 견고한 흐름 보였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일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같은 경우 어, 강보합권 나타냈고요. 한 이 포인트 정도 상승, 크게 오르진 못했지만 강보합권이 나왔다는, 강보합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중요해 보이고, 자, 이번 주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삼성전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코스피가 올랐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더 좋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한 일 포인트 정도 하락했으나 뭐 그렇게 움직임 자체가 나쁜 그런 장은 아니었다. 그래서 이번 주 전반적으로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가운데 미국 증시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 잘 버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주 특징으로는 현대차 그룹이 아주 급등을 보였습니다. 뭐 현대차, 현대모비스 등 뭐 종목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번 주에 올라줬는데, 어, 미국이 뭐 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트럼프가 계속 얘기했는데 지금 트럼프한테 그런 여력이 안 보이죠? 지금 뭐 나프타든 뭐 에프티에이든 이런 것들 지금 재협상할 만한 여지가 별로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특검이 시작됐기 때문에 뭐 에프티에이 재협상하고 하는 것이 시간이 오래 걸릴 일인데 일단 탄핵이 시작되었, 아, 특검이 시작되었죠. 특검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자, 그런 이제 에프티에이 재협상 기대감, 이제 에프티에이 재협상 하면 현대차한테는 악재였는데 어, 지금 이제 그런 게 좀 완화가 됐어요. 트럼프 특검 시작되면서 뭐 에프티에이 같은 거 다시 없을, 어, 지금 당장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이 이런데 또 호재를 받으면서 뭐 리콜 사태도 있고 했지만 그런 거 다 무시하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뭐 그동안 뭐 많이 못 갔던 주가이기 때문에 뭐 수급만 들어오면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뭐 현대차 그룹 종목들이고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랜섬웨어가 이번 주 뭐 좀 주 초반 주요 이슈였죠. 주요 이슈였는데 국내 같은 경우는 뭐 큰 피해 없이 넘어갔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 잠잠했고요. 자, 월요일날 보안 관련주들 뭐 거의 상한가도 진입하고 막 급등해서 시작했다가 결국에는 좀 눌려주는 그런 모습, 보안 관련주들 간만에 어, 급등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제 이번 주 주식시장 이슈까지 살펴봤고요. 자, 간단하게 차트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 코스피 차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주봉이에요. 주봉 차트인데, 자, 많이 올라왔죠. 엄청 올라와서 지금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도 좀 확대해서 보면은 이번 주 뭐 양봉 계속 올-, 뽑아주면서 올라오다가 이번 주도 자, 위아래 꼬리 조금씩 달면서 큰 움직임은 없는 이제 뭐 좋은 흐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여튼 뭐 견조한 움직임 보였다. 많이 올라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도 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이제 글로벌 악재까지 좀 나오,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견조한 흐름 보였기 때문에 역시 힘은 워낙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좀 길게 보시면 딱 보이시겠지만 주가가 지수 자체가 많이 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자리인 거는 확실하고 뭐 좀 조정이 좀 나올 것입니다. 뭐 조정이라는 것이 이렇게 가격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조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오른 상태에서 좀 이렇게 지지부진 시간 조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길게 봤을 때 대세 상승장은 아직 계속되고 있고 단기적인 조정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좀 부담스러운 자리인 건 사실이고 뭐 힘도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만한 이제 과감하게 베팅하기에는 조금 두려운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조정이 나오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눌림목시 뭐 지수뿐만 아니고 종목별로 눌림목시, 어, 대응하는 매, 매수하는 것이 좀 좋아 보이고요. 자, 코스피 이렇게 뭐 현재 아주 뭐 힘은 좋다. 어, 어, 상승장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거 코스닥 주봉인데요. 코스닥 주봉 같은 경우도 뭐 오백 밑에서 사실 한 몇 달 만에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뭐 과거 칠백팔십 선까지 갔던 거 생각하면 좀 갈 길 아직 멀고요. 자, 제가 말씀드릴 때 이제 우상향, 코스닥 우상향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자, 넘겨야 되는 자리 몇 자리 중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자리 딱 걸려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전고점 자리에서 이번 주에 돌파 못했는데 뭐 장기적으로는 결국 돌파하고 다시 칠백 선까지 간다는 거 좀 의심치 않고 있고요. 자, 신정부 출범했죠. 신정부 출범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어, 진보 정권이기 때문에 진보 정권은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 이쪽에 좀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기업 규제가 좀 생길 수 있고 중소기업 쪽에 이제 많은 규제 완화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김상조 교수도 또 공정위원장, 어, 뭐 어디죠? 공정거래위원회인가? 거기 위원장으로도 또 오고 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 벤처기업 이쪽에 좀 더 좀 수급이 몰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 더 치고 올라갈 것이고 뭐 칠백 이상 올라가는 것도 결국엔 갈 겁니다. 갈 건데, 자, 지금 전고점 자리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 자리 돌파하면 또 다시 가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비해서 좀 가격이 지수가 그래도 어, 좀 안정적입니다. 뭐 크게 눌릴 가능성은 없어 보이죠. 다만 힘은 어, 코스피 대형주에 비해서 뭐 힘은 상당히 약한데, 이제 외국인들 수급이 다시 코스닥에 좀 들어오고 있는 것들이 보여요. 코스피의 외국인 수급이 좀 많이 들었고 기관이 오히려 좀 받쳐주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좀 외국인들 수급 줄어들고 코스닥 쪽으로 좀 들어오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뭐 명확히 보이진 않지만 확실히 그런 모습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코스닥은 결국에 잘 갈 겁니다. 뭐 코스피도 결국에 잘 갈 거고, 하지만 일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좀 더 보수적으로 보자. 뭐 지난주에, 지지난주 드렸던 말씀하고 똑같죠? 자, 그렇게 시장 보면서 또 트럼프 이슈가 계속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 어, 트럼프 이슈 불거질 때마다 오히려 이렇게 한 번씩 눌려줄 때 매수하는 것이, 단기적으로 눌릴 때, 어, 종목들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자, 제가 늘 미국 트럼프 정권 보면서 아, 미국발 악재만 아니면 좀 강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미국발 악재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는 여전히 강세 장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부담스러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보수적으로 시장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다. 뭐 장밋빛 전망만은 조금 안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자, 이번 주도 뭐 시장 괜찮았어요. 전체적으로 괜찮았고 오히려 하루 정도 좀 급락하면서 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줬던 괜찮은 한 주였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월 삼 주차 시황 분석 및 주요 이슈, 어, 말씀드렸는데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